타오바오에서 코스 퀼팅백을 샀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진짜 고민하다가 산 물건인 코스의 퀼팅백, 중국 타오바오에서 직구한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언박싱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택배가 통관이 지난주 금요일에 들어왔는데 운송장 번호도 생겼고 출고가 완료가 됐다고 했는데 조회를 하니까 아무런 정보가 안 떠가지고 이게 어디서 사라진 게 아닐까 하고 너무 고민이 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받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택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중국 직구인데 무사히 와서 너무 다행이고요. 코스 퀼팅백은 이미 중국 외에는 다 품절인 것 같아요. 저는 오버사이즈 백을 샀는데 미니백도 진작에 품절이고 한창 이게 핫할 때는 별로 안 사고 싶다가 나중에 돼서 이 가방이 너무 아른거리고 원래는 미니백이 더 갖고 싶었는데 이제 가방을 계속 찾아보다가 오버사이즈 백이 수납도 잘 나뉘어져 있고 실용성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게 됐는데 지금 박스는 보면 중국에서 온 박스를 그대로 한번 통관하면서 뜯었다가 투명 테이프로 포장을 해주신 상태라서 좀 약간 터진 곳도 있고 비닐이 엄청 치덕치덕 되어 있는데 뜯어보겠습니다. 진짜 너무나 행복한 코스 오버사이즈 백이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중국 코스 택이 붙어 있고요. 이게 많은 분들이 블랙으로 알고 있는 제품인데 사실은 다크 블루 컬러입니다. 그래서 블루라고 표시가 돼 있네요. 드디어 영접. 하, 짜잔! 정말 퐁신퐁신한 그런 소재고요. 밑도 정말 넓고 너무 귀엽네요.
거의 크로스로도 멜 수 있어서 헉, 폭신해. <laughs> 등을 기댔는데 폭신했어요. 이 앞부분에 지퍼가 있어가지고 심지어 넓어. 손 하나가 다 들어가는 정도? 이런 지퍼 많은 가방? 지퍼 많은 옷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이거는 안 사고 배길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크다고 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이게 엉덩이를 덮는 정도의 기장인데 저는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안에는 작은 포켓이 있고 코스 이렇게 공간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너무 사고 싶었고요. 받게 돼서 너무 행복하답니다. 그리고 블랙이 아니라서 좀 더 너무 약간 칙칙한 느낌이 덜 한 것 같아요. 너무 새까만 느낌? 혹시나 아직도 이 코스 퀼팅백을 너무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 직구 방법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정말 정말 많은 밤낮을 지새면서 중고 매물도 알아보고 다른 해외 사이트들, 온갖 사이트들 다 가보면서 찾은 방법이니까요. 퀼팅백 제품 주소를 밑에다가 걸어둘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좀 더 편하게 제품을 찾으셔가지고 더 원하시는 분들은 제품을 겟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중고 매물로는 이 제품이 20만 원은 좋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 제품을 이번 기회로 사셔가지고 또 그런 식으로 팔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타오바오 사이트에 들어가서 코스를 치면은 코스튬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옆에 브랜드를 찾을 수 있는 탭에서 저는 코스를 그냥 브랜드로 찾아가지고 제품을 이제 가방 이런 걸 들어가가지고 이 제품을 찾았고요. 배송 대행을 해줄 사이트를 찾았는데요. 저는 나르다라는 곳을 이용했고요. 배송비는 중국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는 따로 안 들었는데 대행을 하면서 5,900원 정도 쿠폰을 사용해서 들었습니다. 신규 가입 쿠폰이라서 나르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모두 저랑 똑같은 금액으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주문을 하실 때 나르다에 먼저 가입을 해놓으시고 나르다가 운영하는 곳의 주소와 전화번호를 다 입력을 해주시고 타오바오에서 그곳으로 이제 주문을 넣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나르다에다가 내가 어떤 상품을 주문했는지 그 상품의 사진, 내 주문 번호 등등을 입력을 하고 제가 받을 주소 등등을 입력을 합니다. 타오바오에서 보내는 이 제품의 운송장 번호를 달라고 하는데 제품의 배송이 시작되지 않으면 운송장 번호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한 1, 2 영업일 정도 기다리신 다음에 출고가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나르다에 들러서 타오바오에서 번호를 긁어와서 나르다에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나르다에서 이 제품이 잘 도착했는지 실사 사진을 보내줍니다. 도착했을 때. 그래서 조금 더 안심을 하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주말을 끼고 있어서 5일에 걸쳐서 통관 다음에 5일이 걸려서 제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요 정도 시기쯤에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재고인데요. 타오바오에서 공식 사이트가 브랜드 입점이 돼 있고요. 재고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이 제품이 달에 얼마나 팔리는지 같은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살 때는 130개가 딱 남았었는데 달에 주문이 100개 이상이 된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다시 들어가 봤는데 76개가 남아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시려면 빨리 이 영상을 보시고 달려가시면 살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여러분들께 가격을 안 알려드렸더라고요. 그래서 돌아왔습니다. 쓰시는 카드랑 구매한 환경 같은 거에 따라서 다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타오바오에서 결제를 할 때는 중국 돈으로 나가는데 이제 카드사에서 US 달러로 결제를 환원해서 결제가 됐고요. 결제하게 된 금액은 111.15달러였어요. 16만 원에서 17만 원 정도의 돈이고 배송비 5,900원까지 해서 아마 17만 원 언저리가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요 정도 금액이 든다는 점. 그래도 너무 갖고 싶었던 가방이어서 이제 미니백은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살 수도 없지만요. 중국 코스가 그래도 공식 브랜드 입점이 돼 있다 보니까 새 제품을 정품으로 저렴하게 나름 풀미가 붙은 것보다는 그렇게 살 수 있어서 이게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고요. 저는 이 가방을 메고 내일 출근을 하겠어요. 행복한 쇼핑하세요.